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소믈리에 4주차 첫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에는 1, 2, 3교시, 예, 1, 2, 3교시 학생들의 피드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교차로 한대 했죠. 자, 1, 2, 3교시에 제일 먼저 올려준 우리 박지연, 예, 지연이 한번 봅시다. 자, 벨르 아망이라고 짓고 싶습니다. belle는 아름다운, 야, amant은 연인이라는 뜻을 가진 불어입니다. 아, 불어. 예, 벨르 아망. 이름 이쁘네요. 그 다음에 태민이. 자, 빌리지라는 이름을 짓고 싶습니다. 와인바를 들어가는 순간 문 밖과 안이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나게끔, 와인 마을처럼, 아, village, 마을 그 자체로 와인 마을. 예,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리. 자, 다손이, 다손이란 무슨 뜻입니까? 다손이는 사랑하는 사람의 순 우리말. 아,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나도 처음 들어서 봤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순 우리말, 다손이. 아, 이쁘네요. 다손이. 예. 그 다음에 민경이. 자, 노트, 노트. 이유는, 아, 추억을 남기는 장소로 기록, 아, 노트. 우리 노트, 어? 노트 한다. 그렇네요. 그 다음에 나은이. 웅김. 웅김도 뭡니까? 남은 기운. 사람들이 있는 곳에 따뜻한 기운. 웅김. 웅김. 아, 약간 김 종류 이름, 김 이름 같기도 하고. 예, 예, 웅김. 그 다음에 수민이. 자, 보라물. 보라물 또 뭡니까? 보라색 혹은 자주색을 연상하는 기 때문에, 보라물. 아, 야, 정말, 특이한 아이디어가 많네요. 예. 그 다음에 소연이, 메모리. 소중한 기억들. 그 다음 민정이, 랑데뷰, 랑데뷰, 랑데부. 자, 프랑스어로 만남, 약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아, 랑데부. 예. 그 다음에 민정이, 뭡니까? Amuser? 뭡니까? Amuser, 프랑스 말로 즐기다. 아, 즐기답니까? 아, s'amuser입니까? 아, 발음이, 앞으로 좀 발음 좀 표시, 내가 이거 읽을 줄 몰라갖고, 사무전지, 어무전지 모르겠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영인이, 영인바. 아, 좋습니다. 내 이름을 걸고, 예. 영인이. 이름, 자기 이름 걸고, 맞네. 제 이름을 걸고 투명하게 장사를 하겠다. 그렇죠. 우리 한복집도, 자기 이름 걸고 한복집, 미용실도 자기 이름 걸고 미용실 하듯이, 영인바. 아, 좋네요. 그 다음 수림이. 자, 세렌디피아. 스페인 말로 뜻밖의 기쁨이라 뜻입니다. 예. 영현이, 메리골드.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라는 꽃말을 가진 메시 메리골드를 이름으로 했어. 예.
그 다음에 예림이, 자, lazo, lazo. 스페인어로 인연이라는 뜻이다. 그 다음에 효진이, 와인잔. 아, 와인, 와인 잔 부딪힐 때, 아, 짠 할 때, 짠 소리 나니까, 아, 와인 잔. 잔에서 나오는 소리, 와인 짠. 근데 발음을 잘못해서 짠 대신 짱이라고 발음되어서 하는 발음도 있다가 와인 짱. 아, 예. 괜찮네요. 심플하면서. 그 다음에, 수빈이. 자, 부메랑. 부메랑. 다시 돌아오긴, 아, 고객이 다시 돌아오, 재방문을 유도하기 위해서. 부메랑. 그 다음에 은지인이, 포도밭. 아, 포도밭. 예, 와인 하면 또 포도밭이죠. 그렇죠. 그다음 동훈이, 마주보기로 하고 싶, 아, 마주보기. 아, 마주보기. 괜찮네요. 와인 마시면서 서로 마주보면서. 예? 그 다음에, 창민이. 뭡니까? 아, 이거 또 발음 어렵다. Recuerdo imborrable. 예? 스페인어로 중요한 기억이다. 아, 그래요. 자, 바울이, 뭡니까? Una copa contigo. Una copa contigo. 무슨 말입니까? 그대와 한 잔. 아, 스페인어로. 아, una copa contigo. 아, 무슨 팝콘 이름 같기도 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정민이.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 그리스 신화 속의 인물로 처음 포도를 재배하고 포도로 술을 만드는 기술을 터득해 여러 나라의 와인 기술을 전수한 신입니다. 아, 이렇게 또 깊게 또 파고들어서 조사를 했네요. 디오니소스. 그다음 재현이, 낙원. 아, 괴로움이나 슬픔을 느끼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예, 낙원. 그 다음 다현이, 세렌디피. 아까 세렌디피 나왔죠? 예, 세렌디피 나왔으니까 넘어가고. 신강이, 삶으로 시킨 삶. 삶. 아, 뭔가, 아, 좀 심오한 뜻이 있는 것 같네요. 삶. 우리 인생 삶. 예. 재원이, 자, 뭡니까? Afterglow. 해가 진 후의 장광, 영원이란 뜻. 예. 그 다음 동재. 따르라. 어? 따르라, 뭐야? 따르라는 뜻이고, 이렇게 쉬워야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서. 말 그대로, 술 따르라, 이 말입니까? 술 따러, 술 따라, 술 따르라. 그 말입니까? 예. 그 다음에 정현이, 달바, 달바. 아, 달바. <laughs> 달바, 달바. 아, 예, 예. 그 다음에 여울이, 뭡니까? 라운제나 와인. 라운제나 와인.
예, 기쁜 우리란 뜻이네요. 그 다음에 혜인이. 자, Maison du Vin, Maison du Vin, 프랑스어로 와인의 집이란 뜻. 예. 그 다음 채원이. 자, 뭡니까? L'odeur, l'odeur입니까? 향기란 뜻이다. 그 다음에 달보드레, 달보드레. 순 우리말로 달달하고 부드럽다. 달보드레. 오, 달보드레 좋네요. 그 다음에 지인이. Petit. 아, petit 프랑스 말로 귀엽다는 뜻이잖아. 귀여운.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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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그 노래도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별님이, 별별 와인. 아, 또 우리 별님이 이름 붙여갖고 별별 와인. 야, 예, 재밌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원이 아타락시아, 아타락시아. 무슨 뜻입니까? 어떤 것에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정 상태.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4, 5, 6교시 학생들 한번 봅시다. 자, 4, 5, 6교시 40명 중에서 32명만 올렸네요. 나머지 빨리 올려주시고. 자, 제일 먼저 올린 학생 보겠습니다. 자, 누굽니까? 누리! 예, 이야, 또 누리가 또 제일 먼저 올리면서 또 정성스럽게 장문을 올렸네요. 자, 에이미 와인하우스. 에이미 와인하우스는, 아, 영국의 싱어송라이터 이름을 땄어. 싱어송라이터입니까? 예, 예. 자세한 거는, 시간 관계상, 내가 나중에 차츰차츰 천천히 읽어볼게요. 그 다음에 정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무슨 뜻입니까? 이름만으로 손님을 발길을 이끌고, 아, 우리나라 말로 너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이겁니까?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약간 경상도 사투리 같은데? 이리로 와봐를 사투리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습니까? 재밌네요. 자, 예지. 우아한 가. 우아한 가. 우아한 집이라는 뜻입니까? 우아한 가. 그 다음에 상현이. To, to. 아, 뜻이 있군요. To, T, taste. W, wine, only. 아, taste wine only. 오직 와인 맛으로 승부하겠다. To. 아, 예. 그 다음에 하늘이. Le bon vin. Le bon vin입니까? 프랑스 말 le bon vin, 좋은 와인이라는 뜻이다. 그 다음에 수빈이. On the ground, on the ground. 며칠 전 걸그룹 블랙핑크의 로제라는 이름을 가진 멤버가 On the Ground라는 제목을 가진 솔로 신곡을, 블랙핑크 팬인 모양이네요, 수빈이가. 예. 그 다음에, 아, 밑에 뭡니까? 로제 신곡 망간부. 아, 망간부가 나는 무슨 말이냐 싶었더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망간부. 하하하. 예. 할만한. 예. 할 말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희수. KO. 뭡니까? K, K, Korean, O, only. 한국에서 느낄 수 있는 한국의 어떤 이미지. 바. 아, KO. 아, 또 KO 펀치로 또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예. 그 다음에 소영이. 자, 포도당. 아, 포도당. 예. 포도당. 와인 재료에 포도가 들어갔대서 포도당. 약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언어 유희로. 포도당. 예. 그 다음에 안나. 야, 딱 큼직하게 글자 좋네요. 뭡니까? 안다미로. 안다미로. 무슨 뜻입니까? 담은 그릇, 담은 것이 그릇에 넘치도록 많이. 안다미로. 예. 재밌네요. 그 다음에 예진이. La Vie en rose. 프랑스어로 장밋빛 인생. 예. 그 다음 아이현이. Graceful. 이건 뭐 우아한 뜻이죠, 영어로. 예, 예. 그 다음에 낙원이. Redholic. 자, 레드홀릭은 우리 그 어? 우리 그 칵테일 동아리 이름 아닙니까? 레드홀릭. 예. 그 다음에 하영이. 로맨틱 보르도. 예, 로맨틱한 보르도. 또 보르도 유명한 와인 생산지, 예, 프랑스 와인 생산지니까 로맨틱 보르도. 예, 이것도 괜찮네요. 그 다음 윤경이. Ti amo, ti amo. 당신을 사랑한다는 뜻. Ti amo. 예, 이름도 이쁘네요. 그 다음에 예빈이. 자, 이름, 와인바 이름을 750ml 짓고 싶습니다. 와인에 대해 알아보니 원래는 와인병의 용량이 이것보다 컸는데 미국, 그렇지, 그렇지. 잘 알고 있네요. 미국의 금주령 이후 750ml로 줄어들어 지금까지 대부분의 와인, 그렇지, 그렇죠. 예, 750ml. 99.9%가 와인 한 병이 750ml입니다. 예, 옛날에 이거 시험에도 한번 낸 적도 있었는데, 아, 우리 예빈이가 아주 심오하게 조사를 했네요. 750ml 와인바로. 이것도 괜찮네요. 그 다음에 재근이 아로마라는 이름으로 와인바를 만들고 싶습니다. 아로마는 뭐 우리가 잘 아는 향기, 향, 아로마 향. 그 다음에 서연이, 자, 비버, 비바, 아, 비바. 비버는 비바와 바, 비바는 비바와 바의 비슷한 발음이어서 비바. 예. 잘한다. 라며 격려하는 뜻의 뜻과 만세의 의미가 다 단어인데, 비바. 예.
그 다음에 영대. 자, 특별한 날, 어? 이름은 와인바를 특별한 날로. 이유는 와인이라는 술이 일반적으로 특별한 날 혹은 기분을 내고 싶은 날 먹는 주류이기 때문에, 특별한 날. 예. 그 다음에, 아, 이 누굽니까? 설기는, 야, 이거 무슨, 예? 색깔까지 따놓고, 이야, 빨간 색깔까지 넣고, 야, 눈에 쏙 들어오네요. Fantastico. 자, fantastico는 스페인어로 환상적이라는 뜻, 예, 영어 fantastic 같은 뜻이죠. 예. 아, 빨간 글자 쏙 넣고, 아, 눈에 쏙 들어오게 잘 해놨네요. 그 다음에 예빈이, 자, raspberry 줄여서 레베. Raspberry를 줄여서 레베라고 짓고 싶습니다. Berry가 포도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raspberry는 포도알을 자라게 하다, 포도알을 키우다는 뜻이다. 예. 그 다음에 유진이, 와인 카페. 와인 카페. 그렇죠. 우리 카페 이제 커피 마시는 카페처럼 쉽게 불리고 외우기 좋고, 예, 와인 카페. 그래, 괜찮네요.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단순하게 와인 카페 하면, 예, 부담이 없네. 예, 예. 그 다음에 나경이, 야, 뭐 또 장문을 보였습니까? My Playlist라는 이름을 짓고 싶습니다. 평소 음악 듣기를 엄청 좋아해서 분위기나 상황에 맞는 음악들로 저만의 playlist를 만들어 주변 사람들 와인바 이제 음악, 괜찮은 음악을 잘 좀 들려주는 그런 방향으로 컨셉을 가지겠다. 예, 좋은 분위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악입니다. 예. 아, 우리 나경이가 음악에 상당히 관심 많네요. 그 다음 서희. 자, 노스탈지아, 노스텔지아. 예, 향수, 망향. 예, 노스텔지아. 그 다음에, 채원이, Tell me wine. 자, Tell me wine. 예, 예, Tell me wine. 그 다음에 영경이. 자, Welcome to 영경월드. 본인 이름을 영경을 따서 Welcome to, 예, 영경월드. 예, Welcome to 동막골처럼 Welcome to 영경월드. 예, 이름 따서 당당하게 해보고 싶다. 예. 그 다음에 진원이, 와빠. 아, 와빠. 아, 와빠. 야, 이거 와빠는, 좀 부르기 좋네요. 와빠다. 뭐 이런 뜻이네요. 와빠. 예. 그 다음에 병호. 자, 빈도 아널. 빈도 아널입니까? 빈드 아널. 예. 무슨 뜻입니까? 특별한 포도주란 뜻. 예, 스페인 말로. 그 다음에 예빈이, 랑데부. 아까 랑데부 나왔죠? 예, 랑데부 만남 나왔고. 형규, 어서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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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인자 한자로 넣어서 어서와인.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원찬이. 자, 찬스티벌. 찬스티벌.
참 특별한 의미는 없고, 그 원찬이 이름에 찬 넣어갖고 페스티벌 해서 찬스티벌. 아, 예, 예. 그 다음에 혜원이 윤슬, 윤슬. 햇빛이나 달빛에 반짝이는 잔물결, 윤슬. 아, 이것도 이쁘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진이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빤데, 아, 이거 괜찮네요. 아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처럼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일로 와봐. <laughs> 하하하. 예, 괜찮네요. 예. 아, 자, 여러분, 재밌는 장면 잘 읽었고. 자, 이제 첫 번째 시간, 4주차 첫 번째 시간 끝내고, 두 번째 시간은 미리 잠깐 안내 드리면, 그냥 진도 나가고, 세 번째 시간 있죠? 우리 4주차 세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들 선배들이 발표 시간에 발표했던 샘플을 좀 잠깐 한번 보여줄게요. 혹시 우리가 나중에 좀 코로나가 잠잠해가지고 나중에 한 뭐 5월달이나 또 오프라인 수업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 발표도 또 한번 시켜볼 수도 있습니다. 예, 발표도 시켜볼 수 있으니까 발표를 시켜보면은 여러분이 직접 바에 안 가고 가는 게 좀 위험하니까 인터넷상에서 조사를 해가지고 또는 옛날에 갔던 바 조사해서 뭐 발표하는 그런 방향도 있고, 일단 코로나 상황을 지켜보면서 계속 온라인 수업하면은 발표 안 해도 되고 오프라인 수업하게 되면은 발표할 수도 있으니까 샘플로, 예, 샘플로 여러분들 그 선배들이 했던 발표 샘플 잠깐 세 번째 시간에 보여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 이번 4주차는요. 자, 여러분들 이걸로 첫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